어, 형님, 요즘 저희가 가성비를 좀 안 찍긴 안 찍은 것 같아요.
어, 준수야. 음.
근데 저는 이제 가성비의 조건이 좀 있다 생각하는데, 물론 잔고장 이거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 연비 좋아야 되고, 세 번째 기본기 탄탄해야 되고, 이거를 만족하는 차가 오늘 요 차가 유일하지 않나.
음. 음. 오늘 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그지? 준수가 들어오자마자 어우 형님 이 차만 팔려요. <laughs> 알티마만 근데 계속 팔리는 거야, 그지? 예, 제가 또 안 찍다가 예, 또 오랜만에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죠, 그죠.
최근에 뭐 댓글 보니까 알티마 기다리는 일 인 이렇게 댓글들도 있더라고, 그지? 근래 들어서 너무 비엠더블유에 또 집중을 했다라고 하면 사실 이런 모델들은 가성비로 많이들 정말 구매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이 됐으니까 그래도 후기형 버전으로 금액 착합니다. 예, 팔백만 원대에서 추천드려볼게요. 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닛산의 알티마 준비했고요. 예, 알티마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늘 항상 일본차 설명드릴 때는 뭐, 예, 잔고장 얘기 안 할 수 없고, 가격은 팔백만 원대, 그리고 주행 성능, 옵션 다 평균 이상급을 좀 자랑을 하고요. 가격이 생각보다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예, 뭐 시간 좀 지나도 늘 항상 팔백만 원대 해서. 근데 하기야 지금 보시는 세대는 작년까지만 해도 그래도 대부분 다 한 천만 원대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십육 년 유월 등록에 십칠 년식 버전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올라가져 있고요. 차량은 이 점 오 에스엘 스마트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준비한 금액은 팔백칠십만 원. 닛산의 알티마 지금부터 외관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알티마 예, 준비했고요. 페이스리프트 거친 버전, 예, 전 버전은 가격은 약 오륙백만 원대 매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거 전후 세대로 보신다라고 하시면 또 홈페이지 가시면 어, 검색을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이 점 오 등급, 사실 닛산의 알티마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좀 저렴하고 비교 매물로 봤을 때도 최고의 프로필을 자랑하는 에스엠식스, 그지? 말리부, 뭐 요런 애들이랑 또 비교를 해봐도 에스엠식스도 인기 좋잖아.
그죠?
알티마 둘 중에 하나 딱 고르라면 어때, 진짜?
전 알티마 할 것 같아요.
알티마, 그지?
네.
어, 진짜 여러 가지를 놓고 봐도 고장 안 나고, 사실 에스엠식스가 그 미션이 좀 잘 나간단 말이야. 클러치가.
그죠?
그 금액 굉장히 비싸. 백오십만 원 정도 한단 말이지, 그치? 물론 아닌 모델들도 많지만. 자, 어찌됐건 알티마 오늘 또 준비했고, 프로필 좋고 가격 착한 화이트 컬러의 알티마로 진행해 볼게요. 일본 차들 말씀드릴 때는 미세한 부분에서 좀 감동을 얻어요. 그러니까 뭐 헤드램프의 밝기, 에어컨 나오는, 에어컨을 키자마자 시원해지는 거.
어, 인정합니다, 이거.
일본 좀 신기해 참, 그지?
네.
그 사소한 것들, 브레이크 엑셀 박는 거, 이런 것들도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뭔 차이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한번 타보셔야 좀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십칠 인치 휠 타이어 잔유량 좋아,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옵션은 정말 적당한 옵션만 딱 넣어 놓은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옵션을 좀 바라는 스타일이다 이러면은 알티마는 좀, 예, 안 돼요. 그냥 적당히 우리가 생각하는 전동 시트, 뭐 사운드 기능, 열선 시트, 버튼 시동, 크루즈 기능, 요 정도만 올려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예, 어, 음, 공간적인 부분 넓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 자, 뒷타이어 금호 타이어네요. 타이어 잔유량 오십 퍼센트 이상, 예, 많이 남아있고요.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등급. 이제 얘가 그 뭐 스포티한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예, 스포츠 세단. 예, 그리고 트렁크, 예, 보시면 트렁크 공간 상태도, 예, 굉장히 넓고, 아, 요즘에 그냥 출근길에 보게 되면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죠, 그지? 어, 출근길에 와, 매일 날씨 좋다, 아, 날씨 좋다 하는데 올해 아마 날씨가 진짜 정말 덥다, 준수야.
네.
우리 큰일 났어. 또 지하인데 여기 에어컨도 안 틀어주면 난리 나잖아, 그지?
그니깐요.
어, 잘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계절이 변하면서 차량들을 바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러 가지들 뭐 정리를 하실 텐데, 그러면서 내 차가 어 이십오 년도에 내 차 뭐 잘 있나? 이렇게 좀 보면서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예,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늘 프로필 좋은 알티마 팔백만 원대로 해서 추천해드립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어, 이렇게 윈도우 접이 부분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브이디씨 트렁크 버튼 열선 핸들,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이고요. 음, 볼륨, 크루즈 기능 있고, 주행거리가 구만 사천, 구만 사천 킬로미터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보스 사운드 올라가져 있고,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올려놨고, 이게 공조기 에어컨 버튼 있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있고, 차키는 두 개, 두 개 다 올려놨습니다.
그 에스엠식스가 이제 싸잖아요.
음,
근데 뭐 이유가 저는 명확하다 생각은 하거든요. 뭐 토션빔부터 해서 르노라는 브랜드 value.
음, 음,
근데 이제 알티마가 이렇게 감가 먹었던 이유, 이렇게 싼 이유에 대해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뭐 빠지는 건 없는데 그냥 일본차 하나?
음. 그리고 사실 이제 일본 차도 일본의 현대기아가 어떻게 보면 도요타 혼다가 메인이기 때문에 아무리 차량이 뭐 그 브랜드 파워가 있잖아.
음, 그죠.
그랜저 케이 세븐, 혼다의 어코드, 아, 도요타의 캠리, 이게 메인으로 좀 가다 보니까 얘네들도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뭐 인피니티라든지, 그 다음에 닛산이라든지 뭐 미쓰비시 이런 모델은 많이 국내에 없지만 얘네들이 이제 조금 더 빠지는 거지, 그지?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항상 우리나라에서 닛산의 알티마는 전 버전은 오륙백만 원대, 후기형은 뭐 이렇게 한 팔백만 원, 구백만 원대 해서 보시면 되고, 요 다음 버전으로 보면은 천만 원 이제 한 중반대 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예, 될 것 같고, 저렴한데 생각보다 구입해서 타시면 만족도가 괜찮은 모델입니다. 예, 닛산의 알티마가. 그래서 어, 알티마를 올려드리면 저 한 육 개월 정도 뒤에 차 살려고 했는데, 아, 영상 보고 그냥 알티마, 예, 괜찮아서 그냥 살게요. 어, 이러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워낙, 예, 금액 대비 프로필도 좋고 주행 성능도 좋은 모델이어가지고, 예, 오랜만에 또 준비를 했고, 그 밖에 매물을 또 보신다라고 하시면, 예, 또 저희 홈페이지 있으니까 홈페이지도 많은 방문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닛산의 알티마, 어, 시운전 결과 사실 얘 고질병이, 예, 별로 없어요. 누유가 심한 차도 아니고 가끔씩 이렇게 엠디피에스 이렇게 뭐 약간 좀 불량되는 차량들이 있긴 있는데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맞춰볼게요. 자, 오늘 추천 모델은 닛산 알티마고 금액은 팔백칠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